오늘은 운경대학에 강의가 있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이다. 아침을 먹고 서재로 간다. 평상시에는 아침을 먹고 글을 쓰는 시간이다. 오늘은 글을 쓰지 않고 편집해 놓은 다섯 편의 키네마스터를 유튜브로 올리는 작업을 한다. 유튜브로 올리는 작업을 하는 이유는 어제 찍은 동영상을 삭제하여야만 스마트폰 저장 공간을 확보하기 위하여서다. 저장 공간을 확보해 놓아야 오늘 운경대학에서 강의 내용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마음대로 찍을 수 있기 때문이다. 편집해 놓은 다섯 편의 키네마스터를 재현하여 교정을 본 후 저장하면서 유튜브로 올리고 나니 열 시다. 열 시에 낮잠을 자기 위하여 침실로 간다. 침실 장, 침실의 장수 온돌 침대에 편안한 자세로 누워 나의 글친구 삼백여 명에게 카톡을 보낸다. 오늘 금요일 보낼 카톡은 유튜브이다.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오늘 보낼 유튜브, 유튜브를 차, 찾는다. 오늘 보낼 유튜브는 삼. 운경대학 사문진 나루터 유람선 타기이다. 한 번에 열 명씩 삼백여 명에게 모두 보내고 운경대학 우리 팔 반 그룹 채팅방까지 올리고 모닝콜 소리를 열한 시에 맞춰 놓고 낮잠을 잔다. 모닝콜이 울리기 삼십 분 전인 열 시 삼십 분에 잠이 깨인다. 대본 가몽시로 새참을 먹고 서재로 간다. 사. 인터넷에 올릴 글모음을 열어 저장할 때 완성하지 못하고 저장한 글을 찾아 글을 완성하여 저장 번호를 넣어서 다시 올리고 나니 열두 시이다. 운경대학에 나가기 위하여 열두 시에 점심을 먹는다. 점심을 먹고 가지고 갈 준비물을 가방에 챙겨 넣고 열두 시 오십 분에 운경대학으로 나간다. 이십 분 정도 걸어서 수성구청역에 도착하여 걷기 운동을 하기 위하여 승강기를 타지 않고 계단을 걸어 승강장으로 내려간다. 문양으로 가는 지하철에 오른다. 오늘 아침에 유튜브에 올린 범어배수지 공원과 백로들의 동영상을 삭제하기 위하여 스마트폰 갤러리로 들어간다. 범어배수지 공원에서 찍은 동영상들을 모두 삭제한다. 삭제한 동영상들은 모두 휴지통에 들어가 있다. 휴지통에 들어간 동영상들은 한 달 동안 저장되기 때문에 저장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설정을 클릭하여 디바이스 케어를 클릭하여 저장 공간을 연다. 저장 공간에 있는 휴지통에 들어가 휴지통 비우기까지 마치고 나니 반월당역이다. 반월당역에서 내려 지하 이 층으로 올라가서 다모아에 들어간다. 직원에게 서재 시계 뒤편에 들어있는 건전지를 보여주면서 시계에 들어가는 건전지를 사려면 몇 번으로 가야 하느냐고 물어본다. 직원이 십이 번에 가서 찾아보라고 한다. 그 말을 듣고 직원에게 건전지 뒤편 글씨가 잘 보이지 않아. 그런데 몇 번 건전지를 사야 되는지 보아달라고 한다. 자기도 글씨가 너무 작아 잘 보이지 않는다면서 건전지 뒤편을 스마트폰 사진기로 찍는다. 찍은 사진을 확대하여 보더니 엘알 사십사 번이라면서 직원이 나를 데리고 십이 번으로 가서 많은 건전지 중에서 엘아이 사십사 번을 찾아준다. 엘아이 사십사 번 건전지를 들고 볼펜 꽂이에서 떨어진 시계 달린 면을 볼펜 꽂이에 다시 붙이기 위하여 접착제를 사기 위하여 십구 번으로 간다. 접착제에 있는 십구 번은 지난번 운경대학 수업에 갈 때 나무에 붙이는 접착제를 산 일이 있기 때문이다. 그날은 많은 접착제 중에서 나무에 붙이는 접착제를 샀다. 그 접착제로 시계에 달린 면을 붙여보니 붙지 않았다. 그래서 이번에는 옷감에 붙이는 다용도 강력 순간 접착제를 산다. 내가 영천여자중학교 교장으로 근무할 때 영천여자중학교 바로 옆에 선화여고가 있었다. 선화여고를 영천은혜사에서 샀다. 그래서 은혜사 주지스님이 선화여고 재단 이사장이었다. 은혜사 주지스님이 선화여고 학생들을 모집하기 위하여 영천여자중학교에 자주 왔다. 은혜사 주지스님이 교장실로 찾아와 은혜사 주지스님이 선화여고 재단 이사장으로 취임하면서 학교 법인 동곡학원 선화여고 이사장 취임 정 운곡 둥간이라는 시계가 달린 볼펜꽂이를 선물로 주었다. 세월이 흐르니 시계에 달린 볼펜꽂이면이 볼펜꽂이에서 떨어졌다. 그리고 건전지 약을 갈아주지 않아 시계도 멈추었다. 그래서 운경대학에 갈 때에 떨어진 시계에 달린 볼펜꽂이 면을 가방에 넣어가지고 갔다. 반월당역에 내려 지하 이 층으로 올라가 다모아에 들어갔다. 다모아의 직원이 시계에 넣는 건전지를 찾아주었다. 건전지를 들고 접착제를 사기 위하여 십구 번으로 찾아간다. 내가 접착제를 사기 위하여 십구 번으로 찾아가는 이유는 지난번 운경대학에 갈 때 반월당 지하 이 층에 있는 다모아에 들어가 목재에 붙이는 다용도 젤타입을 샀기 때문이다.